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급한 요청에 따라서 봉고3 진단 영상을 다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2015년 출고된 봉고3 차량입니다. 본 차량은 지금 양횡다, 그 다음에 보닛, 그리고 지지대까지 해가지고 역시 앞사박 교체 차량이거든요. 마찬가지로 문을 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 절대나사, 그쵸? 절대나사에 볼트를 푸른 흔적과 역시 클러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녹이 보이죠. 자, 그리고 보닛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닛을 보면은 안판에 도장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볼트 보이시죠? 볼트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프론트 패널입니다. 이 봉고나 이제 포터의 프론트 패널은 요 아래쪽을 보셔서 용접 자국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손이 모자라 가지고 용접 자국을 가리킬 수 없는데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용접 자국들 보이시죠? 이런 게 다 뜯어서 용접 자국을 한, 그런 흔적들. 그리고 손톱으로 눌렀을 때 이런 실링 터지는 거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카메라로 자세히 비치니까 정확하게 프론트 패널이 교체된 게 오히려 더 눈에 더 익으실 겁니다. 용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녹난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사즈 실링에 터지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